아, 인테리어 시작했네. 안녕하세요. 오, 대박이다. 아, 구멍은 다 뚫어놨구나. 아, 그 저금창 저렇게 해놨네.
예, 저 그때 말씀해 주셨던 거.
오케이. 저렇게 하려는 거야, 그냥.
작업구.
저기 언제 저기 누수가 확인될 줄 알아.
예, 그래서 그렇게 끝냈고요.
음, 음. 이것 때문에 우리가 공사를 못하게 생겼는데.
오늘 페인트 일정이 있으셔서 오늘 시작 페인트 들어가고요.
어, 그래,
여기는 도배로 하기로 했습니다.
도배로.
예, 이거는 페인트 하려면은 석고보드 또 대고 해야 돼서 작업이 너무.
음, 음.
아, 여기는 도배.
예, 예.
도배라면 확 가려지니까.
예, 흰색으로 할 거고 밑에 노란색으로 페인트 들어갈 거고요.
음, 음.
예. 순댓국은 얘기해놨어요. 고기 삶고 있대요. 원래 11시 오신다고. 예. 그래서 위에가 원래 천장이 엉망진창이었던 거 아시죠?
예, 예.
단 차이도 나고.
깔끔하게 해놨는데, 이렇게.
예, 근데 이거 노가다 같이 뛰어줘서 고맙다고 다음날 10시까지
뚫어놓고. 너가 다 <laughs> 잘해주셨네. 깔끔하게.
옆에서 같이 노가다 뛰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어. <laughs> 아,
<laughs> 돈을 아끼려면 몸으로 해야 돼요.
바닥은 어떻게 하지?
아, 바닥 데코타일 들어갈 거예요.
아, 데코타일 들어가요.
예, 예. 네.
아, 그럼 깔끔하겠네.
예, 예.
이 거울은 그냥 닦아낸 거죠? 뜯어낸 게 아니고.
예, 닦고요.
그래, 닦은 거만 해도, 뜯은 거만 해도 괜찮네.
그냥 살릴 거예요. 예, 예.
괜찮네.
그리고 여기 이제 저거 메뉴판 크게 들어가고 거기서 할로겐 조명 쏠 거예요.
음, 음,
더 향하게.
쏘고.
예.
이것만 옮기면 되는 거네, 이제.
얘는 이제 떼서 버리기로 했어요.
떼서?
가변.
어,
이동 설치가 훨씬 비싸고 얘 하나면 충분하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가져가기로 닥트에서 정작 여기 닥트가 지금 연결 안 됐어요.
아, 아, 그래서 그거 옮기고, 아.
쟤만 썼나 봐요. 예. 저 떼버리고 외부에서 연결 안 쓰고.
아, 그럼 이게 원래 있었던 건데 그냥 안 쓰고 냅뒀나 보다.
예.
얘도 저쪽으로 수정을 한 거네, 그러면.
예, 예. 안 쓰고 얘만.
수정, 이쪽으로 갔던 게 수정했던 게 다시 이쪽으로 오는 거네, 그냥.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예.
저거 뜯어냈고, 여기.
이제 정리하면 되고요. 얘 정리하고.
깔끔하네. 야, 이렇게 덧대니까, 어우, 감쪽 같다.
예, 그 덧방이라고 하죠.
아, 야, 예.
<laughs>
여자들 화장빨하고 똑같은데?
더 낫죠.
<laughs> 이것도 깔끔하네.
<laughs> 그래서 예, 여기 이제 다찌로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간접등하고 에디슨 조명 좀 이렇게 달 겁니다. 밖에는 백다방처럼 <laughs> 전구.
그리고 우리 그 부동산 한 것처럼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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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거 최고야. 겁나 잘 보여.
불알 전구라고 제목이.
이뻐 보이고.
요즘 다 무조건 그걸로 하더라고요.
튀어나온 거. 이뻐 보이잖아. 우리 부동산도 그거 없으면 시체야, 사실.
이거 바깥에서 봤을 적에 이 샤시가 되게 좀 지저분하고 없어 보일 수 있어서,
여기 예. 그래서 노란색으로 이것도 알루미늄 칠하기로 했습니다.
깔끔하게.
예.
1200만 원 견적 내고 도망가신 분은 찾았어요?
아, 전화했다. 다른 번호로 전화를 했더니 받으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시죠? 그 다른 번호로 전화를 받으셔요. 근데 아, 그거 아, 그거 안 할래요.
그 가격은.
<laughs> 딱 이상해.
<laughs>
아, 안 할래요. 아, 사장님 뭐 하든지 안 하든지 전화를 주셔야지. 왜 일주일을 기다렸지 않습니까?
그치. 아, 그럼, 가격이 안 맞으면 안 하는, 그 선택권은 있는 거지.
아, 못 할 수도 있는 거죠. 안 할 수도 있고. 응. 아, 이거 바쁘니까 그냥 끊을게요. 이러고 끊었어.
<laughs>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한 거야?
난 모르겠다 이거죠.
하나하나 다 찾아 다시 한 거야?
네.
직접 섭외한 거예요?
네.
아, 직접 섭외해서? 대박이다. 그거 얼마 들었어?
<laughs> 목공만 250 나왔고요. 예.
재료비하고 다 있어.
네, 다 해서.
싸네?
아, 엄청 와서 노가다 뛰었다 그랬잖아요.
본인이 직접 해. 그래. 본인이 직접 해야 돼.
네, 그리고 이제 이거 유일하게 갖고 있는 거 이거.
아. 그래.
어우, 담배 사다 드리고 커피 사다 드리고.
그래. 본인이 직접 하니까 가격이 훅 낮아졌네, 그냥.
아, 예. 그래서 생계형은 그렇게 해야 되는.
확실히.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퀄리티 구현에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 우리는 그게 큰 퀄리티를 요구하지 않았는데 걔네들은 굉장히 높은 퀄리티를 생각했던 것 같아. 근데 대개의 사람들이 그렇잖아, 왜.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 1200만 원이 약했다고 생각한 거고, 우리는 그런 퀄리티가 안 나와도 되는데 왜 1200만 원이나 청구한 거냐 이렇게 본 거고.
그렇죠.
결국 결과물의 차이가 조금 서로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
그렇죠. 뭐 일을 해봤으면 이제 서로 성격을 알고 하는데, 네, 그러니까 그죠.
안 해봤으니까 신뢰가 없는 거지.
그래서 요번 다 같이 들어오는 팀이 옥정이나 이런 데 뭐 약국 다 하셨던 그분이 다 데리고 들어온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일을 좀 성실하게 하시는 분하고 하다 보니 그 사람도 결국은 연결 다 된 거예요.
나는 그 도망가신 분이 이해가 가. 왜냐하면 대부분은 1200만 원 주고 1억 2천짜리 인테리어를 원하거든.
아, 그렇죠.
우리는 1200만 원짜리 인테리어를 원했거든.
그냥 그렇게 말한 건데 소통의 문제.
예, 예. 아니, 근데 그분은 속을 수가 없지. 왜냐하면 매번 속았을 거 아니야, 그렇게.
아, 그랬겠네요.
예, 그러니까 그러는 거야.
에이, 안 하는 게 낫겠다 이러고 딱
그럼, 야, 씨, 이거 1200만 원 주고, 씨, 5천만 원짜리, 7천만 원짜리 인테리어 원할 거면 난 안 한다고 생각을 한 거지. 우리는 그 정도 결과물을 바란 게 아닌데. 아, 여기 막힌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나는.
일부러 좀 뚫었으면 어땠을까?
이게 딱 들어갈 때 보이잖아, 이렇게.
오히려 주방이 보이게.
아.
근데 저도 이제
너무 낮지 않게 요만큼만 해서 여기 안에 사람이 있구나. 이렇게 보이게.
네네.
순댓국 지금 언제까?
아, 예.
저 잠깐만, 사장님인데 요 길을 못 지금 여기서 헤매는데 좀 잠깐 약속이.
아, 알겠습니다. 예, 사장님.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아니, 이게 100만 원짜리 컴퓨터인데 내비게이션도 있고 다 있는데 <laughs> 왜 못 찾으시는 거야 도대체?
아니.
저분은 어디서 많이 보신 분인데, 헌칠하게 잘생긴 게 어디서 많이 본 분인데, 안녕하세요.
맨날 싸우고 있습니다.
<laughs> 싸우지 마. 그냥 아, 네. 그러고 보실 거야. 알아서 해, 본인이.
예, 그러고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 고집이 있으니까 사실은 음식점들이 대박이 나는 거거든.
맞습니다.
망하기도 하고 대박도 나고.
맞습니다.
적절하게 지금 치고 빠졌다 치고 빠졌다 하고 있었습니다.
음.
<laughs> 식사하시죠? 네, 나가시면 될것 같아요.
응, 그럴까요?